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주광현삼양 뉴스탐구 시간입니다. 뉴스탐구 시간에서는 화폐와 우표 등의 여러 수집품들을 집중 분석, 보도하는 시간으로 마련을 해보았습니다. 첫 뉴스탐구 시간에서는 1984년도 100원 주화를 분석을 합니다. 1984년도 동전입니다. 여기 앞면은 이순신 장군님이 계시고 앞면입니다. 이거 뒷면. 또한 괜찮습니다. 84년도는 4천만 개가 발행이 됐습니다. 요즘 은행에서 잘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85년도와 98년도 같이 안 나온다고 해요. 그리고 여기서는 제가 가진 것 중에서는 에러 동전이 없습니다. 저기 98년도 50원 빼고 100원짜리 에러가 요즘 잘 나온다 안 나온다 그게 아니고 그 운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니까 100원짜리 에러를 본 적이 없습니다. 84년도는 제가 18개 가지고 있습니다. 4천만 개 나오고 여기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100원짜리 수집하실 때는 꼭 구해야 하는 연도가 있습니다. 수집해야 되는 연도가 있습니다. 잠시만요. 일단 1970년부터 82년도까지는 전부 다 모으세요. 그러고서 차츰차츰 수집을 하는 건데 82년도까지 구도안이니까 그건 다 모으셔야 합니다. 같이 있습니다. 네. 그 다음에 84년도, 5년, 84, 5년도 그거 두 개 수집하시고, 그 다음에 88년도와 89년도가 가끔 에러가 있습니다. 그거 잘 확인하셔서 수집을 하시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98년도 동전이 있습니다. 98년도 동전은 준택년도로 해당이 되기 때문에 가치가 만원은 조금 넘습니다.
그 다음에 1970년도 동전, 그것도 요즘 10,000원, 20,000원 정도 하니까 뒤집기 하실 때 잘 참고하시기 바라면서 81년도도 잘 확인하시면 됩니다. 81년도 동전은 10만 개 발행이 됐습니다. 10만 개에서 나왔는데 그거는 잘 안 나온다 하더라고요. 해도 안 나와, 그거는. 예, 하는 분들은 다 아십니다. 그 81년도 엄청 귀하니까 안 나와요. 그리고 발행량도 적고. 예. 아, 이 맛에 수집을 한 것 같습니다. 예. 주광현삼양 뉴스타임, 뉴스탐구 시간 여기서 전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